예, 새해 첫 주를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위에, 어떤 가정 위에, 심령 위에, 또 직분감당 위에 넘쳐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크게 해보세요. 새해 첫 번째 주일에 축복받는 멘트로 아멘을 해야 되는데, 아멘! 축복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 참 좋습니다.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 새해 첫 주일이죠. 예, 여러분들 표, 이천십 년도 표 한번 크게 따라 보겠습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더 크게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자. 자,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자. 아멘. 예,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표예요. 예, 모이면 기도, 흩어지면 전도하는데, 여러분 교회에서는 기능이 여러 가지 있지만 두 가지를 압축해서 교리적으로 보게 되면 모이는 교회 기능이 있고 흩어지는 교회 기능이 있어요. 모이는 교회 기능은 무엇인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 듣고 순종하고, 이것이 교회 모이는 기능이에요. 그 교회도 모였다가 보면 은혜 받고 흩어지잖아요. 흩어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삶의 처소 가운데서 복음을 들고 믿지 않는 자에게 받은 은혜를 나눠줘서 전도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흩어지면 전도하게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기능을 제대로 교회가 수행하게 되면 교회가 보다 건강해지고 우리 주님께 영광을 거두시고 여러분에게 은혜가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새해에는 모이면은 여러분들 여러 가지 것들 가운데 특별히 예배 말씀 기도 가운데서 하나를 뽑았잖아요. 기도에 열심을 내시는 은혜가 있길 바라고요. 또 흩어지면 나아가서 믿지 않는 자에게 전도해서 전도의 열매를 맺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년 첫 주일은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하고 다음 주에는 전도에 대한 메시지를 증거할 거예요. 주신 말씀대로 심중에 두고 일 년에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으로 유명한 노만 빈센트 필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박사님이시기도 하고요. 근데 이분이 처음부터 목사의 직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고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직장생활도 했던 그런 분이었어요. 나름대로 직장생활 가운데 준비해서 신문기자가 되기를 원했는데 열심히 학점도 받고 나름대로 그쪽으로 인터뷰 및 실력을 갖췄어요. 그리고 그는 하면 된다라고 하는 신념을 가지고 젊은 시절 때부터 인생을 살아왔고 대학을 졸업하고 원하는 신문사에 어프로치를 하고 이력서를 냈어요. 그런데 연락이 오기를 당신은 신문사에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를 안 뽑겠다고 하는 통보가 온 거예요. 자신감도 충만했는데 얼마나 좌절스럽고 낭망했는지를 모릅니다. 그러다가 성경을 보면서 본인의 하자를 깨닫는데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있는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낭망하며 어찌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왜 내가 낭망했는가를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실력을 의지했기 때문에 낭망한 일이 생겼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승리했다는 말씀을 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천십육 년도를 살아갈 때는 자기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승리했던 한 인물이 나와요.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남유대 왕이에요. 때는 비씨 팔백사십팔 년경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남유대에 쳐들어오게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이 여호사밧 왕은 남유대 가운데 세 명의 선한 왕이 있었어요. 이십사 명의 왕 가운데서 이 세 명의 왕 가운데 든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인물이잖아요. 이 여호사밧 왕이 이렇게 믿음 좋은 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한두 가지 실수가 있었어요. 무엇인가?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의 딸이 있었는데 정략적으로 자기 아들 여호람을 결혼을 시켰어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주께서 원하시지 않는 자식 결혼이 있었죠. 이것이 첫 번째 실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인가? 그 북이스라엘과 연합해가지고 옆에 있는 아람 나라를 쳤는데 주께 물어보지 않고 일을 벌이다가 전쟁에서 크게 진 거예요. 국군이 쇠약해지는 바로 이런 틈을 타서 하나님의 징계죠. 연합군을 형성했던 세 나라 모압, 암몬, 그리고 마온 이 쳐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었던 여호사밧이 이렇게 쳐들어 들어오는 적군들을 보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고 회개하고 금식하고 기도를 드려요. 그래서 그 기도했던 내용들, 아버지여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선지자 야시엘을 보내시면서 응답해 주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들로 말미암아 절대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라 라고 하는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응답받자마자 앞에 성가대를 내세워요. 전쟁터에 나가는데 다른 나라 같으면 뭐 기마부대 아니면 창칼 부대 뭐 등 내보낼 수가 있겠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고 또 응답 받았잖아요. 승리를 믿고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성가대를 앞세우고 찬양하면서 나갔어요. 세상에 이런 전쟁이 다 있어요. 여러분 믿음의 백성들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성가대를 앞세우고 전쟁터에 나가는데 싸워보지도 않고 승리하는데 성경에 보니까 복병을 두었다라고 해서 자기네들끼리 서로 찔러 죽여서 큰 승리를 쟁취하게 되는데 전리품을 가서 획득하는 데만 해도 삼 일이 걸려요. 여러분 나아가서 예를 들면 전리품들 좋은 것들 많이 있겠죠. 전쟁 물자들 많이 있겠죠. 그걸 거두는데 하루도 아니고 반나절도 아니고 삼 일을 거둬들였다라고 하니까 얼마나 큰 승리였고 적군이 얼마나 많이 죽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적으로 일어나게 됐는데 어떻게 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됐는가? 여호사밧이 자기 마음대로 했던 모든 것을 회개하고 주님만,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이 있게 됐을 때 승리한 줄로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의미예요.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에 있는 말씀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아멘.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그리고 나서 십이 절 보면 기도의 내용이 있어요. 중반절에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문제가 터졌을 때 주만 바라보는 믿음. 결국 이 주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복병을 두어가지고 여호사밧과 유다 백성을 공격했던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들을 진멸시킵니다. 이 복병이라 하면 신학자들의 견해에 의하면 천군천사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천군천사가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은 그들을 움직이셔요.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으시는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문제 있을 때마다 주 앞에 나와서 기도하셔요. 그것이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반드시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역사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조대형이라고 하는 장로님의 간증인데 이분은 해군 소령으로 군의관을 근무하고 있다가 예편을 하고 외과 병원을 열고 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죽을 힘을 다해서 일을 하고 돈을 벌었어요. 과로로 쓰러질 지경이에요. 그리고 나서 검사해 보았더니 가로로 간암이 걸렸는데 본인도 의사지만 삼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라고 하는 판정을 받은 거예요. 의학으로 어떻게 해볼 겨를이 없는데 다행인 것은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의사도 병을 의사의 실력으로 못 고치면 어떻게 해요? 의사보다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인간의 체질을 조성하시고 아시는 하나님, 기적을 베푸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서 기도하는 거죠. 이 조대영이라고 하는 외과 의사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아버지, 의술로 어찌할 수가 없어요. 고칠 수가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못 고칠 질병 없사오니 주여 고쳐만 주시면 남은 인생 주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의술을 사용하겠사오니 주여 고쳐주시고 도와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세요. 삼 개월밖에 살지를 못하는데 계속해서 연일 새벽 제단을 쌓기를 약간 한 달째쯤 됐을 때에 기도할 때 말만 듣던 성령이 부리는 걸 그가 크게 봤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이게 성령의 불 받는 체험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안수 받을 때, 새벽 기도할 때, 그것을 조대영 장로님이 그때는 아마 집사직분쯤 됐을 그런 때예요. 서른일곱의 나이니까 그때 성령의 불을 받는데 자기 몸 안에 있는 간암이라고 그랬죠. 이 장기에 있었던 암세포를 성령의 불이 완전히 지져버리고 태워버리는 느낌이 들더래요. 그러면서 드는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셨다, 이런 확신이 들면서 정말 건강이 회복되는데 검사해보았더니 암세포가 깨끗하게, 암 말기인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사라진 걸 체험을 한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서원기도한 것처럼 고흥에 내려갔대요. 그래서 고흥에서 조외과 의원을 개원을 하고 그가 없는 자들, 힘든 자들 복음을 증거하면서 무료로 고쳐주는 거예요. 소문났죠. 고흥의 슈바이처다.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달에 세계 한민족 축제에 있어서 의학 분야 가운데 평화 무궁 대상을 수상하게 되고 고흥교회의 장로로 임직하면서 충성하고 있다고 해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간증입니까? 문제가 있을 때 내 힘으로 해결하지 말고 또 내 힘으로 안 될 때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것은 곧 기도하는 믿음입니다. 주 앞에 기도해서 은혜 받으시고 응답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시고 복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은 과연 무엇인가? 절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본문을 지나서 십칠 절 중반절에 보게 되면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도와줄 줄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때만 승리한 것이 아니라 본문을 지나서 이십 장 삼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의지할 때, 주님을 믿음으로 절대 두려워하지 않을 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도와주실 건데 문제가 있어도 무엇이 걱정이 있습니까? 담대한 거죠. 두려움이 없는 거죠. 그런 믿음만 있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독일의 어느 노 교수님의 이야기예요. 학생들에게 많은 존경을 받고 있고, 그리고 어, 외국어도 열 개나, 열 개 국어나 구사할 수 있는 실력을 가졌대요. 이런 얘기를 해도 별로 놀라지를 않아? 한국말 할 줄 알면서도 남들 열 개 들어도 무관해. 어쩌면 이렇게 도전을 안 받고 그런 것에 대해 존경심이 별로 없습니까? 여러분, 이 세계적인 사람이에요. 그 정도만 되면. 제 친구 가운데서도 유흥열 목사가 칠 개 국어 한다는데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영어는 원래 잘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칠 개 국어 한다 라고 하면서 스페인어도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십 개 국어 정도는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독일의 노 교수가 십 개 국어를 한대요.
십 개국어를 한대요. 엄청나죠? 십 개국어를 하는데 영어, 불란서, 독일어, 스페인어는 기본이고 라틴어, 아람어, 히브리어, 그리고 동양어 가운데서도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보통 실력입니까, 여러분? 대단하게 실력 가진 학생들이 그렇게 존경하는데 이분은 히브리어로, 독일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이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히브리어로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해요. 학생들이 그거 볼 때마다 이렇게 멋지다고 생각하고 존경심이 들고 은혜를 받는데 어느 학생이 물어보았어요. 뭐 암송하시는 거냐고. 어느, 어느 언어냐고. 히브리 언어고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그때 참 평안해 보인다고 하니까 이 노 교수님이 간증을 하는데 그래서 외우게 된 케이스가 있대요. 자기가 젊은 시절, 학창 시절, 대학생 시절에 기숙사 룸메이트로 유대인 학생이 있었대요. 그런데 이 유대인 학생이 뭔가 자꾸만 암송하는데 히브리어로 쓰겠죠. 유대인이니까. 시편 이십삼 편이 물어보니까. 그러면서 간증을 하기를 이 시편 이십삼 편을 히브리어로 암송하면은 담대함이 생기면서 두려움이 물러가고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받는다라고 할 때, 그럼 나도 히브리어를 배우고 그걸 암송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도전을 받고 그것을 같이 암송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그런 때인데 나치에서 유대인들이 색출할 때 그 같이 룸메이트로 있었던 그 유대인 학생이 그렇게 색출이 돼가지고 끌려가는데, 끌려갈 때도 그 교수가 보니까 얼굴이 평안했는데 입술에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이렇게 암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이 말씀을 암송할 때는 은혜가 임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끌려가면서도 평안한 모습을 본 겁니다. 그것이 자기 머릿속에 각인돼가지고 떠나가질 않는데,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니까 자기도 독일 사람이니까 그때 연합군하고 대항하다가 자기 군인으로 징집돼서 나갔어요. 전투하러 나아가다가 연합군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결국은 사형을 당하려고 총살 직전이에요. 그때 교수님이 잠깐 시간을 달라고, 젊은 시절이니까 아직 뭐 교수로 등용되기 이전이겠죠. 그러면서 히브리 말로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는데 놀라운 일이 생기는데 정말 얼마나 두려운 순간이에요. 두려운 마음이 다 떠나가더래요. 담대한 심령이 들더래요. 계속적으로 암송하는데 중간쯤 됐는데 총살을 집행하고 있는 연합군 장교가 러시아 장교인데 러시아 장교가 히브리 말을 할 게 뭐예요? 근데 그래서 알아듣더니 본인도 히브리 말로 시편 이십삼 절을 운율을 맞춰서 같이 암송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대단한 기적이죠. 그리고 나서 암송 끝나고 총살 직전인데 장교가 사형을 하지 말라고 하면서 다가가더니 그 교수한테 귀에다 대고 이야기를 하기를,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독일 제복, 악마의 제복을 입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임이 맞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형을 하지 않고 풀어줬다라고 하는 그런 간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에 가까이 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특별히 생명의 위기 가운데 주님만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시다가 도와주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가 보면 힘든 일이 왜 없겠어요? 어려운 일이 왜 없겠어요? 문제가 왜 없겠어요? 어떤 때는 생명의 위협도 있죠. 주님만 바라보세요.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절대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함께 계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심령으로 나아가세요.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감사하며 찬송하는 믿음이에요. 본문을 지나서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떻게 해서 대승을 이룹니까? 바로 직전에 찬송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것을 받아주시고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신 줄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었을 때는 낙심할 게 아니에요. 걱정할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어떤 뜻이 있다고 믿고 감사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깨닫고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영국의 윌리엄 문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어렸을 때부터 모범생이었고 똑똑했고 공부도 잘했고 칭찬을 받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책을 읽다가 어느 날인가에 시력이 점차 떨어지더니 결국은 앞이 안 보이는 맹인이 됩니다. 본인도 드는 생각 가운데 내가 예수도 제대로 믿고 교회도 제대로 다니고 학생으로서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모범생이라고 칭찬도 듣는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나를 맹인이 되게 하셨는가? 왜 하필 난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어머니가 중요해요. 어머니가 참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얘야, 문아, 너 시력이 보이지 않게 된 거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일이고 주관하시는 일이신데 뭔가 하나님께 뜻이 계셔서 그렇게 한 것이란다. 그러니까 낙심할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해보렴, 찬송을 해보렴. 그 말이요 은혜가 돼가지고 심중에 들어왔어요. 그 일을 놓고 이제 기도가 바뀝니다. 주 앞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내가 앞이 보이지 않고 시력이 이제 다 잃어서 맹인이 되었는데 하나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영광을 거둬달라고 감사 찬송으로 주 앞에 나갔어요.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내가 이렇게 두 눈이 멀쩡하게 뜨고 보다가 못 보게 되었을 때 굉장히 불편한데 평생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 얼마나 불편했을까, 이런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는요, 맹인들이 점자가 예, 손으로 이렇게 글을 짚어보면서 있는 이 점자가 그렇게 잘 발달됐던 때가 아니에요. 글자가 있기는 있어도 굉장히 복잡한 그런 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자로 책을 읽기 굉장히 불편했고 책을 만들기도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드는 생각 가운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내가 맹인들을 위해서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점자 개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가 아주 간편하고 누구나 다 맹인들이 쉽게 읽을 수 있는 점자를 개발해요. 그러면서 세계 최초의 점자 성경이 나옵니다. 그 맹인들이 과거에 성경을 못 가지고 있다가 점자도 배우고 점자를 성경을 읽게 되는 거예요. 이 일로 영국의 총리로부터 상을 수상하고 미국의 대통령으로부터 상을 수상하고 점자 성경이 보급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서 정말 큰 역사를 이뤄내게 되었죠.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안 좋은 일이죠. 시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있잖아요. 그가 앞이 보였으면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맹인들도 성경을 봐야 되잖아요. 그 일에 대한 사명감과 그 일에 대한 직분감당의 은혜를 주시고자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러나 처음에는 몰라요. 그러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주관해 주심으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음을 믿고 감사하세요. 찬송하세요. 인생이 바뀝니다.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 성경 본문을 보세요. 전쟁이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주님만 바라보잖아요. 어떻게 해요? 기도로 접해 나아가잖아요. 절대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주께서 함께하는 것을 믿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믿고 나갈 때에 감사하고 찬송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 임재해 주심으로 전쟁에서 큰 승리를 쟁취하게 되었습니다. 새 이천십육 년도 좋은 일만 생기면 좋겠지만 살면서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때 자기 생각 버리고 자기 능력 의지하지 말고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먼저 기도하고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감사하고 찬송하고 접해 나가 이천십육 년 승리하고 큰 은혜 받기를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신년 첫 주일에도 주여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자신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주 앞에 먼저 기도하는 믿음으로 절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한 심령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고 나갈 때 아버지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심으로 가정이 복되고 생업이 복되고 건강에 복을 받고 형제의 은혜를 받는 모든 심령 될 수 있도록 성도 각 가정들을 위해 앞날의 인생 위해 크신 복을 내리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